에프 삼은 오를 만족시키는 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지 삼은 오가 되도록 하는 에이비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우리 천천히 대입을 해보면 되는데요. 에프엑스가 삼, 오를 지나간다. 요거랑 같은 뜻이죠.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루트에 삼 에이 플러스 비는 오가 될 거고요. 자, 우리 양쪽 제곱해서 정리하면 삼 에이 플러스 비는 이십오가 됩니다. 자, 요렇게 식을 하나 얻었어요. 그 다음에는 지 삼은 오라고 했는데요. 여기서 우리가 A랑 B도 모르는데 역함수를 구하면 복잡하겠죠. 그래서 우리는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할게요. 지 삼이랑 그 다음에 우리 F함수 입장, F함수를 알고 있으니까 요거를 이용하려면 이렇게 엑스와이가 자리가 바뀌면 되잖아요. 이거는 역함수의 성질이니까 여기 있는 y값 오가 에프엑스의 x자리로 가고요. 그 다음에 있는 여기 있는 x값이 y자리로 오게 되면 에프엑스는 오, 삼을 지나가는구나. 이렇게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여기다 대입해서 그냥 문제를 해결할게요. 그러면 루트에 오 에이 플러스 비는 삼이 될 거고요. 마찬가지로 양쪽 제곱하면 오 에이 플러스 비는 구가 되죠. 그래서 둘이 연립해 주시면 돼요. 삼 에이 플러스 비를 여기로 가지고 올게요. 얘는 이십오가 될 거고요. 둘이 빼서 정리하면 비는 없어지고요. 이 에이는 이렇게 빼주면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 a 값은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b는요. 여기다가 대입할게요. a가 마이너스 팔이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요. 이렇게 넘어오면 b는 사십구가 되겠네요.